안녕하세요. 102동뜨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폴더폰 카드 지갑을 이렇게 꾸며줄 수도 있고 키링으로도 활용 가능한 코바늘 네잎클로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네잎클로버는 굵기 2mm의 낙양모사 꽁트실을 사용했고요. 코바늘은 3mm의 5호 코바늘 사용해 주었습니다. 이 네잎클로버 키링을 만들기 위해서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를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큰 사이즈 네잎클로버부터 같이 만들어 볼게요. 먼저 새끼손가락에 실을 걸어주고 네 번째, 세 번째 통과해서 두 번째 손가락 뒤에서 앞으로 걸어줍니다. 그리고 엄지와 중지 이렇게 잡아주시고 매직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렇게 동그라미 원을 만들어 줄 거예요. 손가락 하트 해주시고 실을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교차되는 부분을 엄지와 중지로 맞잡아 주세요. 이렇게 맞잡아 주셨으면 이제 매듭을 지어 볼 건데요. 이 바늘을 매직링 안으로 이렇게 넣고 실을 끌어와 주세요. 실을 끌어와 주셨으면 이 원의 이 아랫부분을 잡고 실을 한번 감아서 이 고리를 통과해 줍니다. 이때 통과해 주실 때는 코바늘의 코 방향이 아래쪽을 바라보게 해주시면서 통과해 주세요. 그리고 왼쪽 손으로는 이 동그라미 부분 잡고 오른손으로는 이 윗부분 잡아서 쭉 당겨주시면 매듭이 이렇게 조여집니다. 그 다음 이 왼쪽에 검지손가락을 잡아당겨서 이 고리의 크기를 바늘의 크기와 딱 맞게 해주세요. 이제는 이 네잎클로버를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제 사슬뜨기 먼저 3개 해줄게요. 사슬뜨기는 이렇게 실을 한번 감아서 이 고리 안으로 통과해 주는 게 사슬뜨기입니다. 하나, 실을 한번 감아서 고리 안으로 통과. 둘, 고리 통과할 때는 항상 코 방향이 아래로 가게. 셋. 이렇게 사슬뜨기 3개를 해주셨으면 두길긴뜨기 2개를 해볼 건데요. 이 다음부터 저희가 뜰 때는 여기에 있는 꼬리실을 같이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 꼬리실하고 이 겹쳐있는 부분을 같이 떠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두개 긴뜨기는 실을 한 번, 또 두 번 이렇게 감아서 이 바늘을 이 매직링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실을 끌어와서 이렇게 4개가 됐을 때 이 밑부분, 이 동그라미 부분을 딱 잡고 고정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4개의 고리가 생겼잖아요. 이 고리를 실을 한 번 감아서 4개 중에 2개만 먼저 통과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3개의 고리가 생겼으면 실을 한번 감아서 3개 중에 2개만 빼주세요. 항상 이 코가 아랫부분을 보고 있어야 이렇게 통과가 잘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 때도 이 밑부분 딱 잡아서 고정해 주시고 실 한번 감아서 2개를 모두 다 통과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두 개 긴뜨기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저희는 두 개 긴뜨기 하나를 더 해야 돼서 실을 한 번, 두 번 감고 또 매직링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가져와 주시고 이렇게 4개가 됐으면 이 밑부분을 다시 딱 잡고 실을 한번 감아서 4개 중에 2개 통과, 또 이 바로 밑부분 잡아주시고 실을 3개 중에 2개 통과, 또 한 더 올려서 꽉 잡아주시고 실을 한번 감아서 마지막 모두 통과. 이렇게 하면 사슬뜨기 3개, 2개 긴뜨기 하나, 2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앞에 했던 거와 같이 똑같이 사슬뜨기 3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사슬뜨기 3개를 해주셨으면 이제 빼뜨기를 하면서 한 개의 잎을 마무리를 지어볼 거예요. 빼뜨기를 하려면 이 매직링 안으로 바늘을 그대로 넣어주신 다음에 실을 당겨와 주세요. 그리고 매직링 통과하고 그 통과했던 고리를 다시 옆쪽 고리 통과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살짝 잡아당겨 주시면 잎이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조금 잡아당겨서 이렇게 잎을 오므라들게 해주세요. 하나가 완성이 됐고 이제 두 번째 잎을 만들러 가볼게요. 이제부터는 계속 반복인데요. 저희가 지금 했던 거 보시면은 사슬 3개 했고 두 개 긴뜨기 하나, 둘, 그 다음에 사슬 3개, 그리고 빼뜨기로 마무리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사슬 하나, 둘, 셋. 그리고 두 번째 두 개 긴뜨기 하나, 두 번 감고 매직링 안으로 바늘 넣어서 실 가져오고 이 밑부분을 꽉 잡아주세요. 그리고 4개 중에 2개 통과, 3개 중에 2개 통과, 그리고 마지막 통과. 두 개 긴뜨기 하나, 그리고 하나, 둘. 매직링 안으로 넣어서 실 가져오고 이때 밑에 부분 딱 잡아서 고정해 준 다음에 4개 중에 2개 통과, 또 밑에 잡고 3개 중에 2개 통과, 마지막 2개 모두 통과. 이렇게 하면 두 개 긴뜨기 또 2개가 마무리 됐어요. 이렇게 옆으로 당겨 주실 때는 이 부분에서 네 번째 손가락으로 여길 잡고 왼손으로는 이 매직링 부분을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잎이 옆쪽으로 모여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슬뜨기 3개 그리고 빼뜨기해서 마무리 해볼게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빼뜨기. 매직링 안으로 들어가서 실 가져온 다음에 매직링 통과하고 그 실을 바로 고리 통과해주세요. 또 안쪽으로 살짝 조여주기. 이렇게 하면 잎이 2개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잎도 같이 해볼게요. 첫 번째, 두 번째에서 제가 계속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세 번째, 네 번째는 조금만 더 빨리 해볼게요. 사슬 하나, 둘, 셋 하고 두 개 긴뜨기는 두 번 감는 거라고 했죠? 두 번 감고 매직링 안으로 들어가서 실 가져오고 이 밑에 부분 딱 잡아준 다음에 4개 중에 2개 통과, 3개 중에 2개 통과, 또 나머지 통과. 그리고 한 번, 두 번 감고 매직링 안으로 들어가고 4개 중에 2개 통과, 또 통과, 또 통과. 이제 사슬 3개, 사슬 하나, 둘, 셋. 그리고 매직링 안으로 들어가서 실 가져오고 윗부분을 딱 잡고 딱 빼뜨기.
이제 하나만 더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휘입 끌어와 주시고 사슬뜨기 하나, 둘, 셋 고 실 두 번 감아서 매직링 안으로 넣고 4개 중에 2개 통과, 3개 중에 2개 통과, 또 나머지 2개 통과. 2개 긴뜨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두 번 감고 밑에 이 딱 잡는 게 중요해요. 넷, 셋, 둘, 사슬뜨기 3개, 하나, 둘, 셋. 안으로 들어가서 실 가져오고 통과. 이렇게 하면 4개의 잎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여기 처음에 시작했던 이 꼬리실 있잖아요. 이 꼬리실을 쭉 잡아당겨 줄 거예요. 검지손가락에 한 두 번 정도 감아주시고 쭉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네잎클로버가 완성이 됩니다. 쭉 당겨서 한 10cm 정도 남겨서 당겨주세요. 원래 네잎클로버를 여기 있는 부분부터 또 사슬뜨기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줄기를 만들 수 있는데 저희는 키링으로 사용할 거라서 줄기를 따로 만들지 않고 이 네잎클로버 모양만 만들어 볼게요. 한 15cm 정도 남겨주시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은 또 한번 쭉 잡아당겨주세요. 이 구멍을 이 정도 보이게 하셔도 상관은 없고 안 보이게 하시려면은 처음 아까 시작했던 실을 더 꽉 잡아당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매직링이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 여기 뒷부분 마무리 해볼게요. 이 뒷부분은 여기서 두 개를 매듭 한번 지어주시고 두 번 정도 묶어서 그리고 돗바늘로 이 부분 끼워줄게요. 그리고 이 실이 안 보이게 동그란 부분 있죠? 이 안쪽으로 조금씩 통과해 줄게요. 저희가 빡빡하게 해서 잘 통과는 안 되는데 이 안쪽으로 이렇게 통과해 주시고 한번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 부분도 안쪽으로 쏙쏙 통과해서 이렇게 해주셨으면 여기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큰 사이즈의 네잎클로버 일단 하나 만들었고요. 이제 작은 사이즈의 네잎클로버 만들어 볼게요. 작은 사이즈의 네잎클로버는 낙양모사 꽁트실 진연두 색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실 한번 걸고 네 번째, 세 번째 손가락 통과해서 엄지와 중지로 교차되는 부분 잡아주세요. 그리고 손가락 하트하고 가져와서 매직링 만들어줍니다. 작은 사이즈는 그 다음 매듭 지어줄게요. 실을 한번 가져와서 이 교차되는 부분 엄지와 중지로 잡아주고 실 가져와서 통과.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이 윗부분 코바늘, 아래쪽으로는 매직링 잡아서 쭉 당겨주시고 여기에서 이제 사슬 두 개로 시작해 볼게요. 사슬 실 감고 통과, 하나, 둘. 그리고 이제는 한길 긴뜨기 해볼게요. 아까는 두 길 긴뜨기 했었는데 한길 긴뜨기는 한 번만 감아주시고 매직링 안으로 들어가서 실 가져오고 이 밑부분 딱 잡아주신 다음에 고정됐으면 3개 중에 2개를 통과해주세요.
그리고 두 개 이렇게 걸렸죠? 그럼 이제 실을 감아서 두 개 모두 통과. 이제 사슬 두 개로 마무리 지어줍니다. 사슬 하나, 사슬 두 개. 그리고 빼뜨기 해주세요. 매직링 안으로 들어가서 실 가져오고 또 옆에 사슬로 들어가서 빼뜨기. 이렇게 하면 한 개의 잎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쪽으로 살짝 당겨서 잎을 모아주시고, 귀엽죠? 조그만하니. 이제 또 사슬뜨기 두 개 해볼게요. 아까 했던 방법처럼 이번에는 사슬뜨기 두 개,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뜨기 두 개, 빼뜨기 이렇게 해서 잎 하나를 만들어 줄 거예요. 사슬뜨기 하나, 둘, 그리고 한길긴뜨기 한번 감아서 매직링 안으로 들어오고 이때 이 밑부분 딱 잡아주세요. 그리고 세 개 중에 두 개 통과, 실감아 두 개 모두 통과, 그리고 사슬뜨기 두 개. 이제 빼뜨기 해줄게요. 매직링 안으로 바늘 들어가서 실 가져오고 또 밑부분 딱 잡고 사슬 통과하면 두 번째 잎이 완성이 됩니다. 이때 살짝 잡아당겨서 잎을 두 개 만들어주세요. 이제 세 번째 잎 해볼게요. 사슬뜨기 두 개 하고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둘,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빼뜨기, 사슬뜨기 하나, 둘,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뜨기 하나, 둘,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빼뜨기 하나. 이렇게 하면 작은 네잎클로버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꼬리실을 두 번 감고 잡아당겨주세요. 또 이 실은 이제 길게 빼서 잘라주시고 이제 이 뒷부분으로 와서 이 네잎클로버를 두 개 엮어주세요. 한 번, 또 두 번. 이제 또 돗바늘 연결해서 이 마지막 부분을 이 가운데에 통과해서 마무리 지어볼게요. 조금 더 얇은 돗바늘을 사용해봤어요. 조금 더 얇은 거 쓰니까 훨씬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잘라주고 나머지 꼬리실도 안쪽으로 쏙쏙 숨겨주세요. 또 딱뚝 잘라주세요. 이제 이렇게 다 만들어 주셨으면 이 네잎클로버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폴더폰 카드 지갑의 안쪽은 작은 거, 큰 거 선택하셔서 취향대로 이렇게 글루건으로 붙여주시면 되고요. 바깥쪽은 글루건으로 먼저 큰 거 하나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쏘고 작은 거 붙여서 이렇게 그대로 장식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작은 사이즈를 하나 더 만들어서 여기 뒤쪽에 또 붙여주시면 이렇게 입체적인 네잎클로버 키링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앞뒷면으로 붙여주셨으면 초록색 군번줄이나 오링 달아서 이쁘게 키링으로 활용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안녕!